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덥죠? 그래서 우리는 선크림을 아주 필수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선크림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어떤 걸 사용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선크림 바르는 게 피부 건강에 아주 중요하다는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근데 시중에는 너무너무 많은 선크림들이 있고 우리는 어떤 종류의 선크림을 발라야 되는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선크림을 제대로 사용했는지 알려드리면서 선크림 유형별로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보통 500원 동전만큼 짜서 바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500원 동전의 양이 어느 정도인지 쉽게 가늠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더 쉽게 알려드릴게요. 아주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요. 검지손가락에 이렇게 두 마디 정도 짜서 얼굴에 바르면 됩니다. 근데 이만큼의 양을 얼굴에 한 번에 바르기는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두 번에 나눠서 발라주세요. 가장 중요한 건 두 번에 나눠서 발라주는 겁니다. 다음은 제가 최근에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선크림 종류별로 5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몸과 얼굴에 데일리로 사용하는 5개 제품인데요. 각각 제형과 용도에 맞게 장단점 비교해보겠습니다. 메디힐에서 나온 UV이커 선크림입니다. 유기자차 제품으로 순하지만 강력한 자외선 차단 지수로 덧바를 필요 없는 24시간 차단 지속력이라고 해요. 그리고 10종 히알루론산 수분폭탄으로 아주 촉촉한 크림 제형이었습니다. 저는 보통 얇게 두 번 정도 펴바르는데 화장할 때 밀림도 없고 촉촉한 베이스 같은 선크림이었어요. 여름철 데일리로 기름지지 않은 선크림입니다. 다음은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입니다. 이 제품은 세라마이드와 펩타이드 함유로 보습장벽 케어로 속부터 차오르는 속광 피부결을 표현해주는 제품이에요. 유기자차로 수분감이 많이 느껴져서 베이스로 대신 사용하기도 좋고 촉촉해서 발림성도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다음은 미샤 waterproof sunmilk입니다. 이 제품은 워터프루프 제품으로 물과 땀에 강해서 야외 활동에 적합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흐르는 밀크 제형으로 가볍고 얇게 발리는 게 특징입니다. 또 흡수된 후 보송하게 마무리되어서 바디에도 사용하기 정말 편했어요.
저는 이 제품을 외출 전 바디에 사용하고 있는데요. 바른 후에 끈적임도 없고 흡수가 잘 돼서 묻어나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만족스러운 사용감이었습니다. 이렇게 목에도 꼼꼼히 발라줍니다. 다음 제품은 듀이트리 선쿠션입니다. 논나노 무기자차 제품으로 파데프리 제품이에요. 색상은 22호 색상 한 가지로 커버력이 꽤 좋습니다. 무기자차 제품답게 산뜻한 마무리감이 땀과 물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았어요.
얼굴에 발랐을 때 모공에 블러 처리된 것처럼 커버력이 좋았고 자외선 차단 지수도 꽤 높아서 선크림 대신 사용해도 좋았습니다. 다만 피부가 밝으신 분들에게는 다소 칙칙해 보일 수 있는 컬러라서 그 점이 아쉬웠어요. 컬러 다양하게 출시해주면 좋겠습니다. 이 제품은 듀이셀 필터링 크림인데요. 자외선 차단제 기능도 하면서 확실한 톤업 기능까지 도와주는 two-way 크림으로 제가 데일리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자작나무 유래 보습제가 함유되어 있어서 수분을 머금은 듯한 촉촉한 마무리감이 표현됩니다.
또 선크림을 매번 바르기 귀찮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이런 선 스틱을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듀이트리에서 나온 어반쉐이드 톤업 선 스틱입니다.
이런 선 스틱은 간편하게 이렇게 돌려서 열어서 얼굴에 쓱쓱 몇 번 바르기만 하면 돼서요. 선크림 바르기 귀찮아하시는 분들이나 야외에 계셔서 매번 거울 보면서 바르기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아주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가 자외선 차단제를 얼굴에만 바르면 목은 하나도 자외선 차단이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반드시 얼굴과 같은 약을 이렇게 목에도 발라주곤 합니다. 여러분들도 목에 꼭 바르는 걸 잊지 마세요.
뜨거운 여름철 올바른 자외선 차단제 사용으로 우리의 피부를 지켜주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